네, 안녕하세요. 편집자입니다. 오늘은 쇼핑 영상이고, 네, 쇼핑 영상은 특별히 제가 나레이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는 파르코 백화점에 갔어요. 이 파르코 백화점은 휴먼메이드부터 언더커버 그리고 포터 같이 좀 젊은 층들이 좋아하는 다양한 브랜드가 있는 곳이고, 그래서 많이들 방문해 주시는 곳이죠.
귀엽다.
저는 휴먼메이드에서 키링 하나를 구매를 했고요. 뭐 다른 것은 사실 뭐 구매할 만큼의 여력이 없어서 그냥 지나갔었습니다.
아,
네, 혜니가 커피를 꼭 마셔야겠다고 해가지고 지금 시간이 없어서 발 동동거리고 있는 저를 앞에 두고 굳이 커피를 마시러 와서 세러데이 뉴욕시티라는 카페에서 마시고 있는데 되게 분위기도 좋고 커피 맛도 괜찮았어요. 근데 뭐 저는 지금 이제 빨리 오픈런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러고 있냐라는 눈치를 계속 주고 있었던 곳이었고요. 네, 오렌지 스트리트에 왔습니다. 이제 오사카 쇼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슈프림부터 시작해서 resell shop, 뭐 스니커 덩크, 뭐 구제샵 이런 것들이 다 있는 곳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곳이죠. 저는 하나도 못 건졌는데 혜니는 지금 이렇게 건졌습니다.
뭐 눈이 더 커질 수도 있어 여기서. 숙소를 옮기러 갑니다. 디즈니?
어? 디즈니 저기.
어디? 아. 오빠 잠깐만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여기 노가호텔. 어디로 내리려나? 여기로 내리자. 네, 할 수 있어. 523.
객실은 되게 블랙의 어두운 톤인데 이렇게 열어보면은 짜잔! 교토의 그런 마을 같은 야경이 보이더라고요. 하루카스랑 달랐어.
그런 발뮤다 물 끓이는 것도 있었고요. 그리고 화장실도 되게 여기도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TV. 일본 휴지가 너무 얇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<laughs> 한국산 휴지를 몇 개 챙겨갔답니다.
내일 레스토랑?
이작바.
어, 우와. 일본 노래 들린다. 우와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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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오.
좀 숨어진 맛집 찾자 이래가지고 여기 오코노미야키 파는 맛집에 왔고요. 이렇게 주방장님께서 셰프신 것 같더라고요. 그 자격증도 가지고 계시고 되게 이쁘고 맛있게 말아주셨어요.
오.
그리고 이 소바 면이 정말 얇고 쫄깃쫄깃한데 진짜 맛있고 저희가 이렇게 소스도 발라서 취향껏 이제 조절해서 먹으면 된답니다.
음.
그리고 파 내기는 추가하셔야 돼요. 이렇게 마요네즈도 싹 뿌려주고
내기.
파도 얹어주고 이렇게 먹으면은 진짜 생맥주 두 잔은 기본이에요.
가쓰오부시. 박스이.
이렇게 싹 비었답니다.
초토가 있어.
진짜 맛있었어요, 여기.
응.
진짜. 그리고 되게 좀 조용해서 더 좋았어요.
폰토.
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새벽 5시까지 운영하고 일요일은 5시부터 11시까지만 운영하는 폰토.
응? 응. 이렇게 바 형식의 자리. 진짜 개맛있어.
또 있어. 이거 가짜인가?
어디? 어, 있다 했어. 하기 뗐어.
움직이지 않네.
어?
오른쪽 아래에 있어.
진짠데? 가짜? 아, 가짜네.
움직였어.
진짜야?
움직였어, 움직였어.
아닌데?
아니, 움직였어.
아닌데?